<laughs> 다들 말해주시지? 죄송. 아, 뚜뚜님 반갑습니다.
지금 PQ님 혼자 관전 중이시네.
어서오세요. 자, 옵저빙 좀 도와주세요. 리니께 미석할 수 있어요. 곧 약간 티어대가 낮아서. 자, 여러분 빨간 팀, 이렇게 연두팀 이렇게 슬슬 자리 잡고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상대가 한조하고 트레, 캐서디 위도우네요.
어머, 시그마 라마.
먼저 우리 탱커의 시점부터 볼까요? 라마 대 시그마라 살짝 좀 시그마 입장에서 이제 캐릭터 성성상 약간 빡셀 것 같긴 한데,
확실히 속도가 빠릅니다.
아, 고마워요 화이팅님. 아까 그 팔로우 하신 건가? 팔로우 감사합니다. 자주 놀러주세요. 네, 화면 지우느라 못 봤어서 쏘리 쏘리.
아, 확실히 높으신 분들은 공이 빨리 차네요.
Speed up 화면에서 와, 여기서 궁을 쓰네요?
와, 슈머 진짜 잘 들어갔다.
여기서 궁 쓰는 판단을?
한조님. 아, 지금 망치님 시점으로 한번 보고 싶었어요.
아, 진짜요?
같이 빠데할 때 혼자 다 잡아갔거든요.
잠깐, 시점을 봐볼게요.
그래도 엄청 빡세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딜러분들이 다 이제 마스터라서 금화분들은 최대한 <laughs> 탱커랑 힐러 쪽으로 뺐거든요.
까비.
방금 정도면 어떤 투구든 성하지 않았겠는데?
여기서 라마 스킬이 이동 속도가 감소돼서 이제 우리 한조가 빠져나오지 못했어. 와! 야, 힐 밴 계좌 들어갔는데 불사로 이렇게 막았어요? 와. 오케이, 라마 재우고 무적으로 풀고. 아, 나 웬디님 오케이, 오케이. 아직 관전자 자리 있어요. 와.
완전을 안 내려놔.
여기서 바로 이렇게 힐 밴을? 재빠르게 이동해주는 트레이서 모습입니다.
라자.
<laughs> 이점에 보고 배워요. 자, 우리 애쉬가 2층에 자리 잡고 있죠.
자,
여우배를 먼저 시작했고 공으로 미는 모습이죠. 밀고 있어요, 밀고 있어요. 연두팀 쭉쭉 밀려납니다. 상대 국이 너무 잘 들어왔죠. 사이드 견제해주고 있고요. 우리 초월로 이렇게 카운터를 치네요. 여기서 사이드 자리가 다 먹혔어, 자리가. 위에며 2층이며 자리가 이미 다 먹혔기 때문에 상당히 빡셀 거예요. 아유, 까비. 와! 반응 속도 미쳤어. 아, 아나님 반응 속도 뭐죠?
불타고 있어요. 궁극기 충전 중이야.
와,
이제 아나님이 이제 레나님이죠?
네. 와, 수면하고 이게 반응 속도가. 여러분, 지금 보고 있는 경기는 이제 다 마스터 이상 경기입니다.
제일 낮으신 분이 아마 마스터 4인가 마스터 3인가 그럴 거예요.
통과 빠르게 살렸고요. 약간 상대 힐러 입장을 보는데 바트 키리코로 힐러가 딜링을 하는 위주로 올 것 같은 그런 조합이죠. 여기서 와, 미친 뽕초월로 힐러가 둘 다 써서 케어한다고? 남아공.
와, 라마네 진짜 안 죽.
아, 이거 시간을 걸려도 이렇게 팀 뽑기를 써야 됐을까요? 와, 이게 흘러가는 양상이. <laughs> 그러게요, 세린님. 아니, 우리 경기할 때랑 달라.
근데 제가 봤을 때 한 9시 40분까지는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네, 너무 연두팀의 경기 양상이 흘러가면 그것대로 문제가,
아, 그냥 이제 약간 다들 스피드 빠르게 하셔가지고 금방 이거 하고 나서 다 쟁탈만 하기로 했으니까 쟁탈은 빨리 끝나니까.
쟁탈 한번 봐봐야겠어요.
와, 이거 아쉽다.
근데 불사 타이밍이 진짜로.
그니까, 벌써 타이밍 너무 좋은데.
네, 바티분이 지금 금화 1위시거든요. 좀 보고 배우세요.
네? 네.
시그마도 좀 보시고 이제 강착 맞추는 걸.
우리 캐서디짱 어떻게 해보려 했으나, 이렇게 스르르 이렇게 까비.
아이고, 레킹님 못 비볐다.
와, 경기 양상이 이렇게 또 이렇게 흘러갑니다, 여러분. 네, 금화 1위에요. 청산계 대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딜러분들까지 금화를 맞췄으면은
극청산계죠. 극청산계.
탱커분들이 금화고 힐러 금화 그리고 마스터 2.
여기는 어딘가요? <laughs>
거기 왕의 길이요.
어떻게 나가죠? 시작되면 이렇게 바뀔 수 있나요? 자, 레닝 통로가 바뀌었어요. 픽 누르면 돼요? 오케이. Thank you. <laughs> 다시 보기요? 다시 본 유튜브 레닝이가 해서 올릴 거예요. 아마 시간 내일 모레쯤?
한 분 한 분 다 보고 싶으시면은 이걸 코드를 따가지고 드리는 게.
그거 리플레이로 이렇게 보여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하는 말도 없고 보여주는 것도 없어가지고 <laughs> 이거 다시 보기 보셔도 재미없을 것 같은데.
<laughs> 아, 무슨 소리입니까? 저 열심히 설명하고 있어요.
저는 몰라서 말을 안 하고 있습니다.
5, 4, 3, 2, 1.
우리가 떠들면 뭐 하겠습니까? 여기 티어가 다 높은데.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내가 고티였으면은 좀 더 설명을 잘할 수 있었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저는 고tier인데도 설명을 못하는데? 와, 한조.
아, 그래요? 오!
아, 위도우님 바로 헤드 뚝배기 까버리는.
야, 바로 헤드 미쳤는데? 바티 시점 볼까요? 계속 고지대로 잘 먹으면서 힐링하고 딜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이고, 아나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우리 바티, 바티. 잡을만 하죠? 야!
약간 이제 오찐양님이 시그마를 하시는 걸 알고 이제 가크님이 약간 카운터 픽을 계속 들고 오시는.
네. 와, 그래도 잡고 갔어요? 아니, 바티 에임 진짜 좋으세요.
또 바티님이, 그러니까 서로 바티가 이제 금화 1이죠 이제.
네, 맞아요.
탱커 금화 1, 딜러 금화 1, 힐러 금화 1.
와,
아직 이분들은 가크님이 데려오신 분들 같아요.
다들 포지션이, 와, 미쳤는데? 포지셔닝이? 힐러가? 아, 이쯤에서 이제 탱커 시점을 봐야겠죠?
자리아로 녹여버리는 모습을 보였어요. 가크님이. 자리아가 고에너지로 웬만해선 다 잡기가 너무 좋은 영웅이죠.
자탄도 있고 토르비욘 궁도 있고 지금 다 있고.
자탄에다가 토르궁으로 이렇게 해도 되겠다. 연계해서. 위도우 토르랑 연계 가능한 공이 토르비욘이기 때문에.
연기 안 하고 혼자 쓰실 것 같은데.
그런가요? 어?
왜냐면 지금 다들 여기 포지션 보면 다 떨어져 있어서 여러 명 묶기 힘들 거예요.
까비. 와우. 윈스님이 캐치를 잘하셨다. 혼자 이거 가능한가요? 바트랑 자리하고. 아이고 까비. 우리 위도우가 이렇게 가봅니다.
아이고 자탄 묶었지만 못 잡았습니다.
까비. 양쪽 바트가 서로 딜링을 하고 있어.
아 이거 우리도 딜량 볼 수 있으면 좋겠다. <laughs>
그니까 야, 이거 무슨 딜러가 3명이야 각자 팀이. 이거 맞아요?
이야.
와, 미친! 야, 에임 봐.
루시님이 이제
와.
고티어 내전 있었으면은 거기서 하고 싶었다고 하셨었거든요, 처음에.
아, 진짜요? 토르, 아, 맞아.
하게 되셨네요.
그래도 소원 성취하셨네요. 이 디바가 너무 카운터를 잘 쳤어, 이거. 매트리스로 지금 야타 딜링 다 맞고 있죠? 하지만 녹았어요.
모찌님이 시그마 윈스 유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크님은 일단 카운터 픽을 다 들고 오고 계시는데,
모두 날 믿고 있어.
지금 탱커로 마킹을 잘 해주고 있긴 한데.
내 이름은 캐서디.
궁 타이밍 오나요? 보여주나요?
나이스. 뽕으로 카운터 치자. 어? 저 개핀데? 사나요?
1.95m 남기고.
지금 연두팀이 딜러궁이 다 있고.
모찌님도 지금 카운터 들었습니다, 자리야.
와,
아마 급하게 안 가고 자탄을 채운 다음에 자탄 한조 하시겠죠?
그럴 것 같다, 확실히.
왜냐면 지금 1분 50초 남았고 충분히 자탄 채우거든요, 디바님.
이거 근데 레드팀 입장에서 궁이 탱이랑 힐러 궁 두 개밖에 없어서 가나요?
사실 뭐 디바궁은 솔직히 죽기 힘들거든요.
까비. 이제 쓴다.
이제 빨간 팀은 궁이 하나도 없고요.
나이스. 이 와중에 탱커를 자릅니다? 딸피?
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요, 디바님. 근데 지금 보면은 일단 파란 팀은 이제 궁이 더 다 찼어, 이제. 이제 드래곤볼이 펼쳐질 겁니다.
와, 양 팀이 지금 캐서디 궁 하나 나노 있고요. 나노 캐서디? 큰 가위바위보 지겹다고요?
리메님 트레이서 들었네. 자탄 한조 안 하시네요?
어? 이거를 따로
자탄 4포 남았는데.
가네요? 이거를?
오, 그래도 망치님 다 두 명 잡으셨어요. 오, 이건 레드팀이 이길 것 같습니다. 아, 레드팀이래, 파란팀이.
아, 이거 아쉽다. 와, 이거 진짜.
아니, 망치님이 한 줄 잘하시는데.
야, 너무 와, 이거를 완전 치열했는데요? 서로 아슬아슬하게 밀었어. 와, 이게 바로 여러분 천상계 대전인가요? 스킬 활용도 하나하나가 정말 다릅니다, 정말.
맵 물어보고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어느 팀이?